됐다요. 잘 나와야 되는데. 아, 딱 좋은데? 안녕하세요, 여러분. <laughs> 오늘은 이 왕가 후루탕, 탕후루 참. 아, 탕후루 왕가 보니까 중국산인 것 같아요. Made in China인데 제가 종류별로 한 개씩 달라고 했는데 8개가 돼야 되는데 7개밖에 없더라고요. 그래서 이게 어떻게 된 거냐. 봐봐. 거기서는 딸기를 하나 더 넣어줬대요. 아니, 제가 종류별로 다 먹으려고 했지, 8개를. 어우씨, 왜 이렇게 많아, 근데? 진짠가? 지금 저녁도 먹고 해야 돼서 다이어트 칠판 좀 치울까요? 봐봐. 에이씨. 일단 칠판 치워놓고. 자, 하나, 두 개, 세 개, 네 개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분명히 거기 써있긴 7개인데, 아, 8개인데 7개고 딸기를 하나 더 넣어줬대. 뭔가 있어 지금. 일단은 뭔가부터 볼게요. 이거. 아, 블루베리. 블루베리입니다. 예, 블루베리예요. 이번에는 블루 사파이어인가? 사파이어. 배부르네 벌써부터. 어휴. 이번엔 딸기. 이번엔 딸기예요.
아, 이번에는 샤인 머스켓인가 청포도인가 모르겠네. 샤인 머스켓 같아요. 갑자기 빡 도네. 한 개가 뭐가 없나 봤더니 제가 제일 좋아하는 체리가 없어요. 체리. 아이, 이건 방울토마토, 이건 딸기, 이거 그냥 포도. 내가 제일 좋아하는 체리가 없는 거야. 체리. 아이, 왜 이렇게 크냐 이거? 딸랑 5개 들어있는데 왜 이렇게 커? 이씨. 어우, 크다 이거. 거봉 포도 같아요. 이건 한라봉도 아니고 천혜향도 아니고 그냥 귤이요. 귤, 감귤. 노약자나 임산부는 따라하지 마세요. 당뇨 걸려, 당뇨. 하, 또 먹어야 돼?
또 딸기. 원래 8개인데 7종류밖에 없으니까 딸기 하나 서비스로 줬어요. 이거 다 전부 다 22,000원 주고 샀거든요. 다시 말씀드리지만 노약자나 임산부는 따라하지 마세요. 진짜 당뇨 걸려 이거. 원래 오늘 저기 구독자 퀴즈 정답 맞추신 구독자님과 파스타스 세군도에 가서 스파게티랑 그 스테이크 세트 먹으려 했거든요. 각자 세트 하나하나씩. 이 자식이 바쁘대요. 학원도 가야 되고 뭐 매번 시간도 못 맞추고 해서 몇 번 가려다가 못 가서 혼자 먹게 됐어. 어이없게. 같이 가서 얘도 세트 하나, 나도 세트 하나. 스파게티랑 스테이크 들어있는 거. 그리고 또 이거 맞추신 분 바쁜가 봐요. 마지막이네. <clears throat> 자, 구독자 퀴즈. 제가 오늘 먹은 이 후루탕, 탕후루의 알수가 몇 개인지 각 과일별로 다 알수가 있죠. 얘는 지금 현재 6개 있죠. 6개. 전부 먹은 거 알수 몇 개인지 세서 맞춰주세요. 파스타스 세군도 세트 같이 한번 또 사드리겠습니다. 선착순 한 분이에요. 예. 아, 제일 없네, 씨. 방울토마토. 자, 선착순 한 분께 파스타스 세군도 세트 하나 사드리겠습니다. 아우, 아우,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Holypingpongman표범처럼날아가말벌처럼쏜다의 땡 성구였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해요. I love you.